반드시 등록해 두세요. 루테란을 여행할 때.
자네 왔군. 왔군. 아만에 대해서는 이미 하울로크 경과 이야기를 끝냈어.
어서 오십시오, 왕의 기사님.
아, 처음 보는 얼굴이군. 처음 보는 얼굴인데 항구를 찾아온 여행자인가? <laughs>
국왕 실리안의 이름으로.
그대가 폐하께서 보내신다던 그 기사였군.
어디 보내실 편지는 없나요? 커다란 참치를 들려면.
수상한 사람은 없었습니까?
무슨 일로 오셨습니까? 예? 기사님께 이 배를 넘기기로 했다고요?
여기! 아, 실리안 폐하의 배인 줄 알고 정말 공들였는데 어쩔 수 없지. 배를 보여줄 테니 따라와. 자, 이게 바로 우리 모론토 가문에서 만든 배다. 그대에겐 좀 과분해 보이는군. <laughs> 어떤가? 실로 놀랍지 않던가? <laughs> 그대도 영광으로 알라.
이를 어쩌지? 카라스님이 또? 아유.
아휴, 말도 마십시오. 완성이나 하면
자자, 농땡이 좀 피우지 말고.
위에서는 재촉하고 자재는 모자라고. 아주.
아, 그, 그, 그러니까 그게... 에, 죄송합니다. 도저히 기일 내에는 마칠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.
어서 오세요. 갈기파도 항구에서 가장 맛있는 술을 찾아오셨군요.
양말비에는 역시 말할 게 없지.
이봐, 내 친구놈이 말해준 건데 검은 이리호가 루테란에 왔다는군.
뭐? 검은 이리호라면 악명 높은 해적, 검은 이빨의 배잖아.
그러니까 자네들도 몸조심하라고.
검은 이빨이요? 당연히 알죠. 바다에서 가장 유명한 여해적 중 하나잖아요.
아이, 너 뭐냐? 이 바다 사나이의 모험담이 듣고 싶다고?
갈기파도 럼주? 이 독한 술을 직접 드시려는 거요?
왜? 아, 좋지. 새로운 술 친구는 언제나 해적지. <laughs> 아이, 너 뭘 좀 아는 놈이구나.
해적들이 항구에서 선박 자재를 빼돌리고 있다는 말씀입니까?
어휴, 왜 이렇게.
요즘 해적들과 있어.
죽었다는 소리.
어디 보내실 편지는 없나요?
아, 아 이런. 아, 이제 살 것 같네. 아,
해적들이 말입니까? 이거 야단났군요.
갈증나네.
자양강장 원기회복 한번 잡숴봐.
휴, 누구냐? 자재가 위험해 있군.
여기.
해적들이 선박 자재를 빼돌리고 있다는 사실 말인가? <laughs> 그대는 그걸 이제 알았나?
체포한 해적은 안녕하십니까? 왕의 기사님.
응? 아유, 너 아까 그...
아유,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요. 그땐 그냥 농담한 건데.
전투가 다가온다.
아이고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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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아이고, 그러니까 전부 검은 이빨이란 해적 때문입니다.
뭐라? 그렇다는 건 결국 그 검은 이빨이라는 해적이 이 칼스님의 완벽한 계획에 흠집을 내었단 말이겠지.
왕의 기사님을 뵙게 되어 영광입니다.